자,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가입하면 연간 240만원 한도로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세대주가 아닌 경우 공제 대상이 아님, 이렇게 나와 있죠. 무주택 세대주만 소득공제 대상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사람을 보게 되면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자기가 1년에 20만원씩 분명히 넣었다고 했거든요. 3년 동안. 근데 숫자가 비어있죠. 청약저축에 가입을 했는데 부모님하고 같이 살 때 세대원일 때 청약저축을 가입을 해놓고 3년 전부터 자취하기 시작을 해서 세대주로 변경이 됐는데 은행에 무주택 세대주 확인 서류를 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무주택 세대주 확인서를 내야만 이렇게 간소화 서비스의 내용이 나오는데 서류 한 장을 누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본인은 몰랐죠. 몰랐으니까 이렇게 한 푼도 받지 못하게 된 겁니다. 자, 이분이 1년에 대략 놓친 금액이 15만원씩이고 3년간 누락을 했으니까 총 45만원의 세금을 못 받게 된 겁니다. 자, 심지어 이분은 본인이 세대주와 관계없이 납입만 하면 소득공제가 되는 걸로 알고 여태까지 소득공제를 다 받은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. 이런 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각 공제 항목별로 우리가 추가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무엇인지 잘 확인을 하고 연말정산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